가을이 참 늦게 왔지만 연말은 빨리 다가옵니다. 이맘때쯤 늘 하는 집코노미 민속놀이 시작합니다. 25년 서울 유망분양 총정리. 물론 시기나 숫자의 디테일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이해하고 봐주세요. 순서는 제 마음대로. 첫 단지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렸습니다. 1번 타자는 송파 창의혁신 공공주택이라고 얘기하면 알아듣기 힘들죠. 옛날 성동구치소 부지 개발 사업입니다. 이름에 성동이 붙어서 그렇지 송파구예요. 앞에 롯데월드타워 오금역 보이죠? 이런 모습으로 지어집니다. 설계 공모를 해서 PAC 건축사 사무소 작품이 당선됐어요. 주변에 체육, 문화, 업무시설도 들어오는데 아파트는 전체 1200가구 정도 되는데 분양이 1000가구. 물론 세부적인 수치는 조금 바뀔 수 있지만 이 정도 자리에서 1000가구면 엄청나죠. 그리고 면적대는 전용 49에서 84인데 전체의 80%를 5984로 짓습니다. 근데 여기 신혼희망타운 아니었나요? 아니요. 이제 아닙니다. 사실 공공에서 시행하는 사업들이 이렇게 설계 공모도 받고 해서 단지가 굉장히 예쁩니다. 스카이라인이나 배치나 복붙 아파트 같지가 않죠. 특히 가변형 공간을 많이 둬서 너의 삶에 맞게 customize 해라. 실내 구조도 바꿀 수 있고 테라스도 어떤 집은 튀어나오고 어떤 집은 쏙 들어가 있죠. 공모를 받을 때부터 이런 것들을 넣으라고 지침이 나온 거예요. 사업 주체가 SH, 공공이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공공분양으로 나올 거예요. 아까 봤던 롯데월드타워 쪽으로 가보죠. 미성크로바 재건축 잠실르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롯데 텃밭에서 롯데건설이 수주한 단지였는데 헤어진 해 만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이제 거의 끝났어요. 입지랑 주변 시설을 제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잠실 두 글자로 모든 설명이 끝나겠죠. 참고로 바로 옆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경쟁률은 평균 270대 1 정도 나왔습니다. 우리는 전용 4574라서 집이 조금 더 작기는 해요. 다음은 어디였죠? 쟁쟁한 형님들의 라인업이 많이 보이네요. 이번에는 방배동으로 왔습니다. 방배 6구역 재건축 래미안 원페를라. 방배동이 참 여러 권역인데 여기가 또 본동 쪽이죠. 반포동, 서래마을 가까운. 그동안 계속 밀렸는데 1월쯤 드디어 분양할 겁니다. 전용 59에서 120까지 일반 분양도 제법 나와요. 스카이라운지에 수영장까지 커뮤니티도 빵빵하게 들어갔는데 나중에 자세하게 한번 다뤄볼게요. 원페를라에서 내방역 쪽으로 조금 내려오면 서리풀공원이 있는데 여기는 복합개발 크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함부로 찍으면 설렁탕 먹을 수 있는 곳이었죠. 다시 서리풀공원에서 조금 내려가면 이번에는 방배 13구역 방배 포레스트자이. 방배동에서 비슷한 시기에 분양이 참 많은데 24년에 분양할 수도 있는 곳들은 빼고 우리는 25년을 보고 있는 거예요. 참고로 여기는 구릉지 활용한다고 테라스하우스로 짓는 집도 꽤 있어요. 한남 3구역도 그랬었죠. 사실 저기 뒤로 보면 성디마을도 있고 얼마 전에 발표한 남현지구도 있어요. 남현지구도 옛날에는 흐리게 가려야 되는 곳이었는데 우리 PD님이 저 잡혀가게 하려고 매일 블러를 빼먹곤 했었죠. <clears throat> 이렇게 사당역을 보시면 위치를 이해하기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다음 단지는요, 우리가 한때 이렇게 불렀습니다. 서반포 써밋더힐.
본명은 흑석 11구역 재개발. 흑석동을 반포의 서쪽이라고 부르는 거랑 서반포라고 부르는 건 느낌이 조금 다르지만 뭐 예술적 허용도 가능하잖아요. 남부 이촌동이 될 수도 있고요. 물론 엄청난 사회적 지탄을 받았기 때문에 서밋 더힐로 갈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사실 지도를 펼쳐두고 보면 흑석동은 정말 좋은 자리예요. 강북, 강남, 여의도 어디든 가깝단 말이죠. 단지 주변이 조금 노후했을 뿐 근데 하나둘 재개발이 되면서 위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10년 전에 저기 흑석 4구역을 재개발할 때는 푸르지오를 붙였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같은 대우인데 서밋을 붙입니다. 일반 분양도 넉넉하게 나오고 전용 59에서 84 구성인데 주택형이 많으니까 우리한테 기회가 좀 열릴 것 같아요. 자, 다음 타자도 지도를 펼쳐놓고 보면 잠재력이 느껴지는 곳입니다. 노량진 8구역 아크로 리버스카이. 뭐 강도 보이고 높기도 하다는 뜻이겠죠. 최고 29층이라는 게 함정이지만 사실 이 화면은 조금 오래전에 찍어둔 건데 주변을 보면은 전부 뉴타운으로 갈아엎고 있어요. 곧 신축으로 도배되는 여의도 배후주거지로 변모할 겁니다. 입지 좋은 곳의 신축 파워를 미리 보려면 마포의 뉴타운 아파트들을 떠올리시면 돼요. 자, 집코노미에서는 다양한 스펙트럼의 아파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척돔이 보이니까 고척동이겠죠. 고척 4구역, 고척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저기 고척 아이파크 뒤로 살짝 보일까 말까 하는데 사실 안 보여도 대세엔 큰 지장 없습니다. 여기 개봉역이랑 구일역이 가장 가까운 역이고 고척 아이파크에 있는 아이파크몰이 가장 번화한 상권이에요. 남들이 고민하는 게 나한테는 기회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오픈 찬스가 될지도 모릅니다. 서반포의 충격이 가시지 않았는데 여기도 좀 칩니다. 방화 6구역 강서 센트럴 아이파크. 제가 알고 있는 강서구의 경계가 생각보다 많이 큰가 봐요. 근데 사실 이 자리가 지리상 센터가 맞냐? 이름만 보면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데 주변을 같이 보면 이해는 됩니다. 마곡의 호재를 모두 공유하는 자리거든요. 방화 뉴타운이지만 우리는 사실상 마곡지구입니다. LG사이언스파크부터 해서 뭐 일일이 다 설명할 필요 없겠죠. 참고로 교통은 버스, 지하철에다가 조금 있으면 마곡 리버버스 타고 한강을 질주하고 김포공항에서 하늘길까지 육해공, 수륙양용 모두 지원. 그리고 다음은 둔촌주공처럼 셔터 내릴 뻔했던 곳입니다. 대조 1구역 힐스테이트 메디알레. 아까 방배랑은 다르게 체급 대비 일반 분양은 많지 않지만 그래도 전용 51에서 74까지 중소형 물량이 나옵니다. 서부권 주민들이 굉장히 기다리는 단지인데 통일로는 출퇴근길에 여전히 지옥이지만 연신내역까지만 가면 GTX를 탈 수 있는 게 우리의 장점이죠. 마지막은 아마 이 화면만 보셔도 아실 용산 아세아 아파트입니다. 이 영상 그리고 이 영상 흥청망청에서만 굉장히 여러 번 다뤘기 때문에 제가 또 주절주절 똑같은 설명하진 않을게요. 용산역 주변이라 친구들이 쟁쟁하죠. 국제업무지구 개발도 앞두고 있고요. 저기에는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 철길 건널목, 백빈 건널목도 있어요. 참고로 드론은 대통령실이 옮겨오기 전에 찍었습니다. 이제는 이쪽 화면 자체를 다시 확보할 수가 없죠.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시행사가 부영이라는 점. 원앙이 어느 쪽을 바라보고 있을 것인가 매우 기대됩니다. 매번 서울만 다룬다고 혼내는 형님들도 계신데 드론 화면을 열심히 긁어 모으고 있습니다. 서울은 거의 다 있는데 지방도 확보되는 대로 더 많이 다룰게요. 그럼 이만 총총.